이번 시간은 동사 부분에서 법조동사로 요청하고 허락을 구하는 표현을 공부하겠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요청하고 어, 상대방에게 허락을 구하는 대화를 매우 자주 합니다. 요청과 허락은 많은 대화에서 핵심적인 목적이 되곤 하죠. 그러니까 오늘 배우는 내용은 특히 잘 알아두고 적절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야겠습니다. 우선 오늘 강의 마지막에 함께 영작해 볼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런 내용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 것인지 미리 스스로 생각해 보시고 영작도 한번 해보세요. 지난 육십칠 강에서 만든 이 법조동사의 전반적인 개념 그림에서요. 자, 요청과 허락을 구할 때 주로 사용되는 법조동사는 가능성을 말하는 can, 그리고 화자의 의지, 고집과 같은 마음의 태도를 말하는 will입니다. can으로는 당신이 뭐뭐가 가능할까요? 또는 제가 뭐뭐가 가능할까요? 이렇게 요청하거나 허락의 가능성을 묻는 문장을 만들 수 있고요. will로는 당신이 뭐뭐를 해주시겠습니까? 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물어보면서 요청하는 문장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요청과 허락 하나씩 알아봅시다. 우선 요청하기. 상대방에게 상대방의 행동을 요청하는 표현입니다. 여기 제가 있고요. 제 앞에 상대방이 있습니다. 제가 곤란한 상황에 빠졌어요. 이렇게 근심하고 있는데 고맙게도 상대방이 그 모습을 보고 I can help you 라고 하면 참 좋겠죠. 그런데 실은 이 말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먼저 상대방의 이 말을 기대하면서 의문문으로 바꿔서 물어봅니다. Can you help me? 이렇게요. 이 의문문에서 can은 당연하지만 화자, 내가 생각하는 가능성이 아니라 상대방, you가 생각하는 가능성을 묻게 됩니다. 자, 그동안에 우리 법조동사 강의에서 법조동사는 화자의 마음, 심리, 생각 등등을 반영한다고 했죠. 그런데 법조동사가 들어가는 의문문은 화자가 아니라 의문문의 주어의 마음이나 심리를 물어보는 문장이라는 점을 잘 이해하고 있읍시다. 이번에는 다시 아까 전 상황으로 돌아가서 상대방이 먼저 I can help you 라고 말을 했다고 생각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때 상대방이 can 대신에 will을 넣어서 I will help you 라고 해도 좋습니다. 내가 널 도와줄 마음, 의도가 있다. 도와줄게. 이런 뜻이죠. 그런데 실은 또 이 말을 하지 않았다고 칩시다. 그래서 제가 먼저 상대방의 이 말을 기대하면서 의문문으로 바꿔서 물어보죠. Will you help me? 하고요.
그래서 여기 will도 당연히 화자의 마음이나 의도를 비추는 게 아니라 상대방인 you에게 그럴 마음이나 의지가 있는지를 묻게 됩니다. 이런 문장들이 상대방의 행동을 요청하는 문장이죠. 자, 문장을 좀 더 보면요. Will you help me는 한국어로 도와줄래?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고요. 상대방에게 그럴 마음, 의지, 의도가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는 뉘앙스입니다. 아까 봤던 Can you help me? 라면 한국어로 도와줄 수 있니? 정도가 되고요. 상대방에게 그럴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는 뉘앙스입니다. 또는 will과 can의 과거형 형태 법조동사도 좋습니다. Would you help me는 한국어로 도와주실래요? 정도의 뜻, will보다 좀 더 공손한 요청이 됩니다. 왜 더 공손하냐? 지난 육십칠 강에서 과거형 법조동사들이 기본형 법조동사들보다 그 뉘앙스의 정도나 세기가 좀 약하다고 했는데요. 비슷하게 여기서도 would는 상대방의 마음, 의도, 의지가 좀 약하다고 미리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도와주려는 의지나 마음의 여유가 많이 없는 걸 알지만 그래도 한번 물어볼게요 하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듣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Will you help me 보다 훨씬 덜 부담스럽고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요청이죠. 그래서 더 공손한 요청이 됩니다. could도 can보다 더 공손하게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정도의 느낌. 그럴 가능성이 별로 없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조심스럽게 한번 물어보는 뉘앙스입니다. 친구나 가족 같은 친한 사이라면 상대방한테 요청을 할 때 will이나 can을 써도 좋죠. 그런데 모르는 사이나 좀 예의를 갖춰야 되는 상대방이라면 당연히 would나 could로 상대방을 좀 배려하고 정중하게 요청을 하는 게 맞겠습니다. 다음으로 허락을 구하는 표현을 알아봅시다. 상대방에게 나의 행동에 대한 허락을 구하는 표현입니다. 역시 can이 주로 사용됩니다. Can I use this pen? 내가 이 펜을 써도 되니? 내가 이 행동을 하는 게 가능하냐 하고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말입니다. could도 좋습니다. Could I use this pen? 역시 can보다 더 공손하게 그럴 가능성이 별로 없겠지만 그래도 한번 물어볼게요 하는 느낌입니다. will을 쓰면 어떨까요? Will I use this pen? 상대방의 의지, 의도에 따라서 내가 이 펜을 사용하게 될까? 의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자발적으로 이 펜을 쓰고 싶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상대방 때문에 내가 그렇게 될 것인지, 상대방 생각엔 어떤지 정도를 물어보는 뉘앙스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자발적으로 뭘 하고 싶어서 그 허락을 구하는 문장은 아니니까 여기 허락을 구하는 표현으로는 좀 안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허락을 구하는 표현에는 we를 다루지 않고 그 대신 may를 사용하겠습니다. May I use this pen? 여기서의 may는 그동안 봤던 추측이나 추정을 하는 may가 아닙니다. 이 펜을 제가 써도 될까요? 하고 상대방에게 허락을 구하는 뉘앙스입니다. 굉장히 공손한 표현인데요. 왜냐하면 이 may에는 내 앞에 있는 이 상대방이 펜을 쓰게 할지 말지를 결정할 수 있는 결정권자, 권한자라는 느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좀 옛날식 영어이기는 한 것 같은데 이런 뉘앙스가 확장돼서 may에는 신이나 왕 같은 그런 권력자, 권한자에게 뭔가를 바라고 소망하는 느낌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예를 들면 신이 당신을 축복해 주기를 바랍니다 라는 문장을 God may bless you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이하게도 이 바라고 소망하는 may는 대부분 문장 맨 앞으로 이동해서 어순이 마치 의문문처럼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어순이 바뀌는 거를 문법 용어로 도치라고 하는데요. 이 도치에 대해서는 나중에 차차 더 배우겠습니다. 또는 아예 may가 생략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God bless you라는 표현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번에는 상대방에게 나와 상대방을 다 포함한 우리의 행동에 대한 허락을 구하는 표현입니다. 바로 shall입니다. Shall we dance는 우리가 춤을 춰도 될까요? 춤출래요? 정도의 의미로 부드럽게 제안하는 느낌입니다. 지난 육십구 강에서 shall은 엄청난 압도적인 어떤 분위기로 굉장히 강한 의무를 막 강조하는 느낌이라고 했습니다. 화자가 다른 사람한테 shall을 쓰는 상황이라면 그런 강한 강요를 표현하게 되죠. 그런데 화자가 다른 사람한테 하는 말이 아니라 화자 자신에게 쓰는 말이면 이 shall이 굉장히 느낌이 부드러워집니다. 내가 나한테 아무리 강요를 하고 막 위협을 해도 하나도 안 무서운 거랑 같은 이치죠. 즉 주어가 I나 we라면 이 shall이 부드러운 권유, 제안 정도의 느낌이 되게 됩니다. 자, 이게 A의 제안이었어요. 그러면 B는 뭐라고 대답하면 좋을까요? Let's로 대답하면 아주 잘 어울립니다. Let's dance. 이렇게 let's 뒤에 동사 원형 춤추다 dance를 붙이면 우리 춤 춥시다 라는 의미가 되죠. 역시 우리가 우리에게 권유하거나 제안하는 느낌입니다.
참고로 이 let's는 let us의 축약형인데요. 이렇게 우리가 권유하고 제안하는 표현에는 반드시 let's, 이 축약형으로만 써야 됩니다. 좀 풀어서 let us dance라고 하면 의미의 뉘앙스가 약간 달라져요. 이 let us dance의 문장 구조나 의미는 나중에 칠십육 강에서 자세히 공부하겠습니다. 이번에는 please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이 please는 요청과 허락을 구하는 표현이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예의 바른 대화를 위해서 꼭 필요한 단어입니다. 많이 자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여기 아까 봤던 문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요청을 하고 나서 문장 뒤에 please를 붙이면 부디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뭐 이런 공손한 뉘앙스를 더할 수가 있죠. 아니면 문장 맨 앞에 붙여도 좋고요. Please, will you help me? 부탁인데요, 도와줄래요? 이렇게 공손하게 요청하는 뉘앙스. 또는 help me 이렇게 동사 목적어로만 돼 있는 명령문에도 please가 붙으면 부탁합니다, 도와주세요 이런 공손함이 들어갑니다. 이 명령문에 대해서도 나중 강의에서 자세히 배우겠습니다. 그리고 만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났더니 좀 무례한 것처럼 느껴진다면 뒤에다가 will you 그렇게 해주실래요? 와 같이 부가 의문문을 덧붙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 앞뒤 문맥에서 뭘 요청하는 건지 쉽게 알 수 있는 경우라면 그냥 다 생략하고 will you? 라고만 물어볼 수도 있는데 이때도 끝에 please를 붙이면 좋죠. 그리고 나서 뒤늦게 나머지 말도 덧붙이고 싶으면 help me를 붙여서 will you please help me? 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다양한 방식으로 please를 넣어주면 훨씬 부드럽고 완만하게 상대방과의 대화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항상 습관적으로 사용해서 입에 please가 붙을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앞에서 봤던 한국어 문장을 영어로 만들어 봅시다. 자, 이런 요청에 적절한 답변까지 만들어서 함께 영작해 볼게요. 하나 더 가져도 돼요? 어, 아이가 엄마한테 사탕을 하나 더 가져도 되냐고 뭐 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랬더니 엄마가 안 돼 하고 단호하게 대답을 합니다. 사탕을 많이 먹으면 이빨이 썩으니까요. 영어로는요. Can I have? 아이가 자기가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을 엄마에게 물어보고요. 뒤에 하나 더는 어떤 것 하나 더인지 모르니까 another one 이렇게 대명사 one으로 표현을 해봅시다. 그랬더니 엄마가 안 돼 이렇게 얘기했죠. No 딱 잘라 말했습니다. 아니면 조금 길게 대답을 이어서 주어와 조동사까지 더 써서 No, you can't 라고 해도 좋겠습니다. 이런 yes, no 의문문에 대해서 대답하는 방법은 지난 우리 삼십오 강, 삼십육 강에서 배웠죠.
빅맥 세트 하나 주시겠어요? 이 말은 당연히 맥도날드 매장에서 내가 직원분에게 하는 말이겠죠. 대답은 당연히 뭐 그럼요 정도가 되겠고요. 영어로는 상대방에게 요청하는 문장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실래요? Will you? 물론 더 공손하게 would you? 라고 해도 되지만 패스트푸드점에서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그 대신에 please는 꼭 붙입시다. 이 뒤에는 나에게 주세요. Give me. 뭐를? A Big Mac set. 자, 그런데 이 세트를 영어로도 세트라고 하지 않더라고요. Meal이라고 합니다. Meal은 메인 음식 있고 반찬 있고 음료까지 있고 이렇게 딱 갖춰진 한 끼 식사 정도를 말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Will you please give me a Big Mac meal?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또는 뒤에 기다리는 사람을 생각해서 더 짧게 말해도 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단어, 내가 주문할 음식 종류를 바로 앞에 던지면서 please는 잊지 말고요. 또는 이게 너무 퉁명스러운 느낌이면 조금 짧은 나의 가능성을 물어보는 문장으로 Can I have를 앞에 붙여도 좋겠습니다. Can I have a Big Mac meal, please? 그러면 직원은 Yes 이렇게 대답하거나 조금 더 길게 Yes, you can 또는 뭐 Sure 정도로 대답을 하겠죠. 라이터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 네 하고 빌려주겠죠. 영어로는요. 내가 빌리는 행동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뭐 이렇게 해서 Can I 해도 되고요. Could I도 좋은데요. 저는 여기서 더 공손한 느낌으로 May I를 쓰겠습니다. 라이터를 빌려줄 권한을 가진 라이터 주인에게 물어보는 거니까요. 그리고 동사는 빌리다, borrow, 뭐를? Your lighter. May I borrow your lighter? 자, 이 뒤에 please를 넣어도 좋겠죠. 그런데 이미 may만으로 공손한 느낌이 진하게 들어갔으니까 여기서는 안 넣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대답은 네, yes. 또는 조금 더 길게 아까처럼 주어와 조동사를 붙여서 yes, you may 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대답은 맞는 대답이기는 하지만 듣는 내가 좀 기분이 나쁠 수 있습니다. 내가 예의를 갖춰서 나를 이렇게 낮춰서 물어봤더니 마치 진짜 자기가 높은 사람인 것처럼 그래, 그럼 내가 허락해 주마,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대답에 may가 들어가면요. 그래서 대답은 그냥 you may를 빼버립시다.
다음, 이것 좀 들고 있어 줄래? 그랬더니 그래 하고 대답합니다. 영어로는 상대방에게 그 가능성을 물어보는 말 can you 그리고 이것을 들다 hold this, can you hold this 도 좋고요. Will you hold this 아니면 would you hold this, could you hold this로 해도 다 괜찮겠습니다. 뒤에 please를 붙이면 더 좋고요. 대답은 흔쾌히 그래 이렇게 한 걸로 해서 of course, 물론이지 정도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한국어 문장을 영작하기 쉽게 조금 풀어 써보면 제가 여러분의 주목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정도가 됩니다. 예의를 갖춰서 여러분들의 허락을 구하는 느낌, may를 사용합시다. May I 그리고 가지다 have 여러분의 주목을 your attention 그리고 여기는 please까지 붙입시다. 공항이나 터미널 같은 곳에서 안내방송 시작할 때 항상 들을 수 있는 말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가 되었습니다. 다음, 우리 저녁 나가서 먹을까요? 그랬더니 아주 흔쾌히 네, 나가요 소리쳤습니다. 자, 저녁을 나가서 먹다, 외식하다 라는 표현은 영어식으로 직역을 하면 우리 나가자, 저녁을 위해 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영작을 해보면요. 우리 나가자, 우리 나갈래요? 하고 우리가 우리에게 제안하는 말 shall we 고요. 나가다는 go out 이라는 구동사로 표현을 해봅시다. 그리고 저녁을 위해는 전치사 for를 써서 전명구 for dinner. Shall we go out for dinner? 그랬더니 대답을 네, yes. 우리 나가요, 나갑시다. 역시 우리가 우리에게 하는 제안 let's 그리고 뒤에 동사 원형 나가다 go. Yes, let's go. 다음, 과일 좀 드릴까요? 그랬더니 네, 좋아요 하고 대답을 합니다. 자, 과일 좀 드릴까요? 라는 말은 영작하기 쉽게 과일 좀 드시는 것 좋으시겠어요? 이렇게 바꿔볼게요. 한국어로는 좀 어색해졌지만 영어식 표현을 직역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영작하면 먼저 좋으시겠어요를 will you like 또는 would you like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거의 백 퍼센트 공손하게 이 would you like를 씁니다. 그 뒤에 뭐가 좋냐면 과일 좀 먹는 것이라는 긴 명사, 지난 사십오 강에서 배운 투부정사 명사를 써봅시다. 약간의 과일을 먹는 것으로 해서 to have some fruits.
Would you like to have some fruit? 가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대답은 네, 좋아요. 일단 yes고요. 조금 더 붙여서 말하면 I would. 조금 더 붙여보면 like to have some. 여기서 some은 약간의 것이라는 대명사로 앞에 나온 some fruits를 말합니다. 축약해서 yes, I'd like to have some 이렇게 대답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또는 대답을 네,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yes까지만 대답을 하고요. 그 뒤에 please를 넣어서 과일을 부탁한다, 감사한다 이런 공손함을 덧붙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작 연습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문법 지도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오늘 배운 이 요청을 하고 허락을 구하는 방법 잘 한번 내용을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동사의 시제, 상 부분에서 마지막 남은 부분 미래에 대해서 세 시간에 걸쳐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단순 미래 시제에 대해서 먼저 알아봅시다.